늘산의 넉두리. 일. 한글은 세계에서 유일하게 만든 이가 있는 문자다. 배우기 쉽고 구조가 과학적이라 세계문자올림픽에서 두 번이나 우승했다. 그런데 영어권에서 오래 살다 보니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 바로 쌍리을이 없다는 것이다. 쌍기역, 쌍디귿, 쌍비읍, 쌍시옷, 쌍지읒 같은 된소리는 있으면서 왜 리을을, 쌍리을은 만들지 않았을까? 영어의 로즈와 롱을 우리는 rose, long이라 적지만 사실 롱은 굳은 발음이라 쌍리을, 리을롱이라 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런과도 헷갈린다. 릴리는 어떠한가? 릴리라고 하면 무슨 말인지 모른다. 리을일기라 해야 된다. 영어의 R과 L을 한글의 리을 하나로 모두 표현해야 하는 것은 한글의 거의 유일한 취약점이 아닌가 싶다. 쌍를 도입할 수는 없을까 하는 생각을 해본다. 이. 이스라엘 민족 가운데에는 단지파가 있었다. 야곱의 열한 번째 아들 단의 후손들이다. 그들은 블레셋과 맞서 땅을 제대로 차지하지 못하고 북쪽 산간지대 라이스로 옮겨갔다가 결국 역사에서 사라진다. 성경도 그 이후의 흔적을 더 이상 기록하지 않는다. 그렇다면 단지파는 어디로 갔을까? 여기서 늘산의 상상력은 동쪽으로 향한다. 단지파가 우랄 알타이를 넘고 만주를 지나 한반도로 들어왔다는 가설이다. 한국어에서 군은 사람을 뜻한다. 산양군, 산림군, 제주군. 그렇다면 단군은 단사람 곧 단지파 사람이라는 의미가 될 수 있다. 물론 이는 역사적 증명보다 상상에 가까운 이야기다. 나는 이렇게 조심스레 말하고 싶다. 한민족은 하나님 백성의 한 갈래일지도 모른다. 세계 지도 위에서 보면 한반도는 너무도 작고 그것마저 둘로 나뉘어 있다. 그럼에도 이 작은 민족이 이루어내는 일들은 놀랍다. 반도체로 세계를 이끌고 우리가 만든 방산 장비는 강대국들의 관심을 받는다. 바둑 역시 그렇다. 바둑의 종주국은 중국이지만 세계 정상에 서 있는 기사들의 상당수는 인구 비율로 중국과 비교하면 사 퍼센트도 되지 않는 한국인인 것이다. 어찌 신기하지 않은가. 그래서 나는 조심스레 이렇게 말하고 싶다. 단군의 후손들은 앞으로도 세계가 주목할 민족이 될 것이라고.